도표 15번입니다. 2013년 3월 고1 부산교육청 24번에서 가져왔고요. 첫 번째 표현을 보면 The total amounts of rubber produced by top 5 countries in 2004 and 2010 그렇습니다. 그러면 2004년과 2010년에 by the top 5 countries, 상위 5개 국가에 의해서 생산된 고무의 총 생산량, amount가 양이니까 될 거고요. 숫자는 여기 나온 숫자는 다 톤이에요. Million 톤입니다. 100만 톤이고요. 인도네시아는 achieved, 달성했습니다. The most remarkable increase, 가장 놀라운 증가를 기록했습니다. 아, 획득했습니다. 달성했습니다. 될 거고요. During this period, 2004년과 2010년을 말하겠죠. 2004년과 2010년 사이에 this period, 이 기간에 가장 놀라운 증가를 달성했습니다. 가 될 거고요. 컴마 which가 나오는데 컴마 which는 보충 설명이죠. 해석하는 방법은 컴마를 그리고 또는 따라서 그러나 뭐뭐 때문에 라고 하면 되고요. Which는 앞에 나오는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말이기 때문에 잘 찾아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는 인도네시아는 가장 놀라운 증가를 이 기간 동안에 기록을 했는데 달성을 했는데 그 놀라운 증가는 about 1 million tons, 대략 100만 톤이다가 될 겁니다. 실제로 그래프를 보면 2004년에는 200만 톤인데 2010년은 300만 톤이 돼요. 그래서 차이가 100만 톤 정도가 되는 거죠. 이 15번 문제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나오지 않고요. 컴마 which 나오는 이 표현만 잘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which가 무엇을 뜻하는지 그걸 찾아내는 게 관건이 될 거고요.